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한국 원화 가치가 글쎄요, 정말 끝도 없이 추락하는 미스테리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니, 아시아에서 경제가 가장 탄탄한 나라 중 하나인데 대체 왜 이런 통화 위기를 겪고 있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이 사건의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지금 마주한 이 문제, 이 사건의 현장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말입니다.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천사백사십오 점 구공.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 일 달러당 원화 환율이 무려 천사백사십오 점 구공 원을 기록했어요. 여러분, 이 숫자는 그냥 데이터가 아니에요. 이건 한국 경제에 울리는 아주 시끄러운 경고음, 뭐랄까 사이렌 같은 겁니다. 맞습니다. 이 수치가 이천이십사 년 말 이후로 가장 낮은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정부, 그러니까 외환 당국이 직접 구두 개입에 나설 만큼 상황이 심각하다는 뜻이에요. 시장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딱 보여주는 대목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진짜 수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무엇이 문제인지는 알았어요. 환율이 폭등했다, 이거죠. 그럼 이제부터는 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용의선상에 오른 건 바로 한국 바깥에 있는 어떤 거대한 힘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한국 혼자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바로 글로벌 경제 상황입니다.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바로 킹달러입니다. 말 그대로 달러가 왕처럼 군림하는 현상이죠. 다른 모든 통화를 그냥 압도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느냐? 바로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입니다. 이 연준의 통화 정책 하나하나가 전 세계 돈의 흐름을 그냥 막 뒤흔들고 있는 겁니다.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많은 걸 설명해 줍니다. 와, 이 금리 차이 좀 보세요. 미국은 금리가 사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한국은 이 점 오 퍼센트, 유로존은 이 퍼센트, 심지어 일본은 영 점 오 퍼센트예요. 여러분, 돈이라는 건요, 당연히 수익률이 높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자금이 블랙홀처럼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니까 달러 가치가 치솟는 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 상황을 더 심각하게 만드는 게 바로 캐리 트레이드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이자율이 거의 영에 가까운 일본에서 엔화를 싸게 빌려요. 그리고 그 돈으로 이자율이 높은 미국 달러 자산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럼 가만히 앉아서 금리 차이만큼 돈을 버는 거예요. 이 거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엔화는 계속 팔리고 달러는 계속 사들이게 되니까 달러 강세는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말 결정적인 포인트인데요. 일본 엔화가 약해지는 게 이게 그냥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거대한 닻 같아요. 이 닻이 아래로 가라앉으면서 바로 옆에 있는 한국 원화를 포함해서 아시아 전체 통화를 같이 질질 끌어내리고 있는 그런 연쇄 효과를 일으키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너무 간단하겠죠. 모든 걸 외부 탓으로만 돌릴 수는 없어요. 수사의 방향을 이제 한국 내부로 돌려보니까 정말 예상지도 못했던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조 달러. 와, 이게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 한국이 해외에 가지고 있는 순자산, 그러니까 순대외 자산 규모입니다. 사상 최고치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해외에 갚을 돈보다 받을 돈이 무려 일조 달러나 더 많다는 겁니다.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소식 같잖아요?
근데 바로 여기서 이상한 점이 생깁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해외에 자산이 많다는 건 그만큼 달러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필요할 때 그 달러를 팔고 원화를 사면 되니까 원화 가치가 오히려 튼튼해야 정상 아닌가요? 그런데 왜 현실은 완전히 정반대로 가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바로 여기에 반전의 열쇠가 숨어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의 공식 분석을 한번 보시죠. 뭐라고 되어 있나요? 순대외 자산의 급격한 증가가 오히려 원화 가치를 압박하고 있다. 아, 이게 말이 되나요? 상식과 완전히 반대되는 이 현상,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메커니즘을 밑 빠진 독 효과라고 한번 불러보죠. 자, 일 단계. 국민연금 같은 우리나라의 거대한 기관 투자자들이 해외 투자를 엄청나게 늘립니다. 포트폴리오 다변화, 뭐 좋은 이유죠. 자, 이 단계. 당연히 해외 주식이나 채권을 사려면 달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국내 외환 시장에서 원화를 팔고 달러를 대규모로 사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이 과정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계속 끊임없이 반복되면서 마치 밑빠진 독에서 물이 새듯이 원화 가치를 구조적으로 계속 짓누르는 거대한 힘으로 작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슬라이드가 이 기묘한 역설의 핵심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보세요. 왼쪽에서는 코스피 지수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하면서 세계 최고 수준의 성과를 내고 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시간 오른쪽에서는 원화 가치가 주요 통화 중에서 최악의 수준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이 기이한 동거, 이게 바로 지금 한국 경제가 처한 아주 독특하고도 어려운 상황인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모은 증거들을 모두 종합해서 이제 원화의 미래에 대한 최종 평결을 내려볼 시간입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크게 세 가지 길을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가능성이 높은 오십 퍼센트짜리 기본 시나리오는요. 앞으로 달러가 좀 약해지긴 하겠지만 신흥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힘도 만만치 않아서 서로 상쇄되면서 환율이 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사백팔십 원 사이 이 박스권에서 움직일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미국이 생각보다 금리를 확 내린다거나 무역 갈등이 풀리는 좋은 소식이 들리면 천삼백 원대 초반까지 원화 가치가 회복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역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지거나 어디선가 지정학적 위기가 터지면 천육백 원대까지 폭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든 나쁘든 극단적인 상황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양쪽으로 다 열려 있는 셈이죠. 그렇다면 원화가 다시 힘을 되찾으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일종의 희망 회로를 돌려보는 거죠. 여기 정리된 것처럼 미국 연준이 금리를 빨리 내려주고 미중 관계가 좀 안정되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한국의 주력 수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대박이 나는 뭐 이런 것들이 바로 회복의 촉매제가 될 겁니다. 앞으로 뉴스를 보실 때 이런 지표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시장의 흐름을 읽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지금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 그러니까 이 글로벌 경제 위기에 대응하는 동시에 우리가 내부적으로 안고 있는 밑빠진 독과 같은 이 장기적인 구조적 문제를 과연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단기적인 처방과 장기적인 수술을 동시에 해내야 하는 이 어려운 딜레마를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앞으로 원화의 그리고 어쩌면 한국 경제의 운명이 달려 있을 겁니다.